지구로부터 사십이 광년 떨어진 별무리. 그곳에서 우리는 설명할 수 없는 맥동을 발견했다.
그들의 운동은 마치 계산된 춤과도 같았다. 팔각형, 원형, 정사각형, 완벽한 기하학의 무도회.
그러나 이 단계에 들어서면 모든 별이 갑자기 빛을 잃고 같은 평면에서 진자처럼 흔들렸다.
서 혼돈의 삼 단계. 그때의 운동은 어떤 수학으로도 설명할 수 없었다.
그리고 돌연 완벽한 원형 배열이 형성되었다. 마치 우주 그 자체가 춤을 추는 듯했다.
열두 개의 별이 멈추고 두 별만이 중심에서 춤을 계속했다. 그들의 궤적은 기호였다.
전 육 단계. 그들의 빛은 깜박이며 살아 움직였다. 혼란과 규칙이 공존하는 맥동.
모든 쌍이 하나씩 사라지고 결국 두 개만이 남았다.
그 후 사백 기가헤르츠 대역에서 들려온 것은 천구백이십육 년의 교향곡이었다. 세붕은
그들은 이렇게 말했다. 너무나 아름답고 심원한 걸작을 만들어내신 미스터 홀스트에게 우리의 축하를 전하시오.
그 음악은 멈췄지만 별들은 여전히 춤추고 있다.